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접촉하지 않는 비대면 온라인 소통이 여러 분야에서 점차 보편화되고 있는데요. 비대면 소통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만큼 이에 적응하고 대비해야 하는 숙제도 생겼습니다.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.
수업 시간이 가까워지자 모니터에 얼굴이 하나씩 떠오릅니다. 열 명이 넘는 수강생들이 사람이 아닌 기기를 마주하고 화상회의 어플을 통해 비대면 교육을 시작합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어르신이라고 가정을 하고요. 여기에다가 구슬을 빨리 이 칸 위에다가 전부 다 채워 놓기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 보실까요?
지난달 이십 일까지 김득신 문학관에 모여 마주보며 경쟁하는 재미로 호응이 좋았지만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대면 수업이 어려워지자 온라인을 통해 수업을 이어가기로 한 겁니다. 처음 해보는 비대면 교육인 만큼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했고
화면으로 안 해본 거라서 조금 어색하고 그 프로그램 설치한 그런 게 좀 어려웠었어요.
서로 얼굴을 맞대며 나눴던 감정도 온라인에서는 전달하기 쉽지 않아 아쉬운 마음도 있습니다.
한 수업 세 번 정도 했을 때는 그 같이 하시는 분하고 서로 막 경쟁도 하고 즐거워하고 웃으면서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요. 근데 사실 일 대일로 저희만 하니까 조금 그 시간들이 아쉽고 그때 같이 했던 생각이 자꾸 나서.
그러나 코로나 사태가 언제 종식될지 또 다른 전염병이 발생하지 않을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지자체들은 이에 대응해야 하는 숙제를 떠안게 됐습니다.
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이제 올해뿐만이 아니라 또 앞으로를 또 대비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어, 지역 내에 있는 이제 강사들이나 이제 마을 활동가들이 어, 이런 비대면 수업에 대비해서 강사들 먼저 이런 비대면 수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.
코로나십구를 계기로 경험한 비대면 교육이 사람 간 접촉의 소중함을 새삼 느끼게 하지만 이미 대세로 떠오른 비대면 온라인 방식에 적응하는 것이 이미 일상 곳곳에서 현실적인 숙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박종혁입니다.